코스트코에는 어떤 신제품이 있는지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모짜렐라 and mushroom 라비올리 907g 16,990원. 고소하고 향긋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페투치네 680g 원산지 이탈리아 7,390원. 무스카토 다스티 750ml 10,990원. 유기농 딸기 레모네이드 2.84리터 2개 13,490원. Squeezed 레몬주스 1리터 2개 착즙 7,490원. 스타벅스 코코아 파우더 850g 19,990원. 코코아 타서 먹었는데 맛이 진해요. 요즘 그릭 요거트 블루베리 130g 4개 13,890원. 그릭 요거트 소프트 500g 2개 19,990원. 플레인 그릭 요거트 450g 2개 19,990원. 밀크 캐러멜 스프레드 1kg 9,990원. 캐러멜 좋아하시는 분 강력 추천해요. 망고 크런치 요거트 케이크 21,990원. 망고 가득 요거트 케이크 커피와 드시면 딱이에요. 아오 홍청 입김치 800g 8,590원. 다우니 언스타퍼블 부스터 32,990원. 향이 새롭게 나왔어요. 밴디트 차량용 무선 청소기 73,900원. 강력하게 흡입하는 작고 강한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심플하니 이쁘네요. 아래 문구를 클릭하시면 관련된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